모른 척 해야 돼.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. 나는 방에서 나갈 수 없고 모르는 사람 일에 끼어들 수 없으니까. 혜지쌤 혼자 해결하도록 해야 돼. 아, 아니야. 불법 촬영이 나쁜 일이지. 대학생 집사는 죄가 없어. 구해야 돼. 그런데 어떡해? 가만. 내가 본 건 하루 전 영상인데. 중딩들이 삼 일 동안 녹화된다고 했으니까 중딩들이 카메라를 회수하기 전에 혜지한테 알려야 돼. 경찰에 신고? 아, 아무리 고양이를 보호하기 위해서라지만 나까지 불법 촬영범으로 몰릴 수 있어. 아, 어쩐다. 뭐야, 누가 피자를 보냈는지 의심도 안 하고 그냥 먹는 거야? 원래 성격이 태평한 거야? 아니면 그냥 아는 사람이 보냈다고 생각하는 거야? 아, 성격이 어떻든 상관없고 제발 영수증 좀 보라고. 영수증에 적힌 메시지를 봐. 제발. 아, 이제 시간이 없어. 내가 나가는 방법밖에 없는데. 세상 밖으로 나간다고? 내가? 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문 밖으로 나간 적이 없는 내가? 아, 내가 왜 그 영상을 봤을까? 알프레드는 집에서 보조하는 사람이지 배트맨이 아니라고! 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 누구도 혜지를 구할 수 없어. 가서 편지만 놓고 오는 거야. 더 이상은 관여하지 않겠어.